겔드 12만뽑기 겔드 12만뽑기 그럼 이걸 하나씩 12번 하는거예요와너 고수님 와 미쳤다 겔드 엄청 열심히 하시네 만개짜리 하는거죠 처음에 이좀 어떻게 참만

장미 제작을 합시다. 가리고 할수 있나요? 잠깐만. 뭘로 알려줄까? 뭘로 알려줄까? 이쁜 내 사진을 알려줄까? 이 메모장이 잘안 먹히거든요 여기가. 예쁜 제 사진으로 가려드릴게요. 아, 김 눈썹. <laughs> 야, 이 눈썹이지, 나이체인데제 사진으로 하겠습니다. 이 눈썹 사진으로. 아, 야, 크게 보니까 왜 이렇게 부담스럽냐. <laughs> 뭔가 축복 권능이 나올 것 같은 사진입니다. 그쵸? 축복 권능만 나올 것 같은 사진을 찍고하겠다습니다세 개씩 할게요, 세 개씩. 쉣! 쉣! 권능 나온다. 잘 봐라. 권능 나온다. 잘 봐라. 세 개씩 할게요. 아, 야, 그냥, 그냥 봐도딱 봐도 권능이네. 고급 스킬의 증. 네, 잘 갔다 왔어요. 스킬이 증. 스킬 증가가 뭐지? 용기인가? 지혜라고요? 증가인데? 증가인데? 아! 아이씨. 증벌? 아이씨. 기본, 고급, 관, 아 관통? 기급 기본 관통인데? 관통인데 이거는? 인징 응쟁은 괜찮네요. 스킬 대상의, 어, 스킬 대상의, 뭐라고 적혀 있는 거야? 이씨안 보인다, 야. 해. 스킬 대상이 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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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낙인이라고, 표현하고? <laughs> 이쁜 사진으로 바꿀게요. 이쁜 사진으로 바꿀게요. 천벌 받았네요. <laughs> 천벌 받았네요. 이상한 사진 써가지고. 다시 갑니다. 아! 보인 것 같아. 보인 것 같아. 보인 것 같아. 그만 뽑여. 보인 것 같아. 보인 것 같아. 봤어? 반. 아, 반, 반사 이거잖아, 이거. 반사. 낙인은 봤어요? <laughs> 2탄 감소. 아, 낙인. 대상이 이거 아까 그거 아니냐? <laughs> 이거 스킬. <laughs> 이거 천벌 아니냐? <laughs> 이거 천벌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천벌 맞지, 이거? <laughs> 아, 장난네왜 자꾸 천벌 나오지? 아, 이거 어떡하냐. 아, 열받는데. 여섯 개는, 한 번에 갈게요. 여섯 개는 한 번에 갈게요, 이거. 네, 자, 꾸 쓸데없는지 돼가지고. 네? 아, 장비가 최대래. 도 곤냉축복 날라갔다. 히츠님어서세요 뽑기 손이 안 좋다고요? 저 원래 저렇게 나오는 거야, 내가 안 좋은 게 아니라. 원래 이런 거 나오는 거야, 얘네. 아응징 나왔으면 됐지 응징응징 이거 응징. 장비가 너무 안돼 어떡하지 세마 장비 알겠어요. <laughs> 조합해드릴게요. <laughs> 아까 보니까 에이스 많이 있대는데 에이스 생명력 <laughs> 캘리 너란 누물이구나자 제가 손을 씻고 와서 손 목욕 제기하고 뽑겠습니다 기다리세요 아마 소리 들릴 거 물소리 조카? 아, 아직 칸 모자라? 아니, 아직도 모자라. 6개도 안 돼? 칸 될까? 아이씨, 되잖아, 이씨. 죽을래? 아, 진짜. 왜 낚시하고 그러냐? 니 때문에. 축복 날라왔다. 갑니다, 갑니다. 아, 어! <laughs> 추가 피해가 보였다. 추가 피해. 추가 피해가 뭐지? 추가 피해? 야, 힘힘 힘, 진노는 괜찮은데? 힘 진노 괜찮은데? 힘 괜찮아 요힘 일단. 아이. 이또 이거 천벌 아니냐? 첫 번째인가? 바이올린님, 사신님 아세요? 세요. 이것도... 아, 이또 이거 천벌 아니냐? 이거 첫, 천벌 아니냐? 이거 딱벌 천벌인데... 아, 미친 천벌, 진짜... 관통아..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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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징도 괜찮긴 한데, 일단 잠깐만... 이거, 이거 잠깐... 이거 잠깐만... 공격, 다, 피, 고 축복 아니냐? 피해량이 4 5가 35%, 이거 축복이죠, 이거. 축복이죠, 이거. 이거 축복이지, 그치? 축복이지, 이거. 아니야, 다 먹겠어요. 축복! 와! 역시, 축복 축하드립니다. 와! 와! 축복 축하드립니다. 아 축복이면은 잘한 거 아니냐? 그래서 우리가 얻은 장신구는 천벌 3 개, <laughs> 응징 천벌 징벌 낙인 저력 천벌 거기다가 진노힘 포효 축복 아니요 사실 아니세요. 게 얻었어요 축하드립니다. 평타는 친거 같아요.